그러니까 생각보단 많이 약한 편이다. 아예 못 쓸 정도는 아닌데 지금 내가 아킴보급을 한번 나눠볼게요. 그러면은 아킴보 중에서는 시코프, 시코프 오알 엠십구, 매그넘 아킴보 높게 쳐줄게요. 매그넘 아킴보, 엑스 십육, 디아마티 여기에 다 껴있네. 여기까지. 그 다음에 레네티 일구일일, 콜드워, 데글, 오알 삼오칠 이렇게 이 정도일걸 아마? 음. 아 잠깐만, 우주벽 여기서 삼오칠 스네이크. <laughs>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는 이번에는 아킴보 가지고 놀게요. 아킴보 쓰려면은 수방 손잡이 놓지 말고 아킴보에다가 레이저 오 밀리와트 이렇게 딱 넣으면은 맞는 것 같아. 그리고 아 요거는 질주 속도를 올려주는 게 맞지 않나 싶은데 유효사거리는 어차피 필요 없잖아. 유효사거리 플러스 알파 되는 거는 탄환 속도 써주고 딱, 딱 요게 맞겠다. 에이전시에다가 크롬 라인, 질주 속도 없는 크롬 라인. 아 생긴 게 근데 크롬 라인 다니까 길어졌는데? <laughs> 어, 조금 후달리는데? 데미지가 후달리는 건가?
Bingo fuel. R T B for resupply.
<laughs> 아 뭔가 뭔가 조금 후달린다. 시코프에 비해서는 백 퍼센트 후달리는 게 느껴지고요.
U A V entering the A O.
어?
Be advised, U A V is bingo fuel.
<laughs> 어? 괜찮은데? 이 정도면? 어? 어? 잠깐만. 내가 한번 저기 저기다 쏴볼게. 벽에서 벽까지 어느 정도까지 되는지. 어? 집탄율 나쁘지 않아. 요 정도 거리까지 커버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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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이건? 오호! 커버된다. 약간 엠십구 정도의 커버력이 있는 것 같아. 엠십구보다 조금 조금 모자란 정도의 커버력. 오! 나쁘지 않은데? 이렇게 보니까? 음, 쿼드에서는 부족할 것 같아요. 탄이 별로 없어서. 솔로 혹은 듀오 정도에서 쓸 정도?
어, 요 정도 거리에서는 명중률이 커버가 돼. 요 정도 거리에서는.
Fuel. R T B for resupply.
어?
U A V entering the A O.
어? 방금 뭐야? 어? 야! 어? 어? 아, 이게, 이게 되는 거였어? 이렇게 명중률이 좋았어요, 이게? 몰랐어, 이 정도로 명중률이 좋을지는. <laughs> 참. 약하다. 어. 엠십구랑 시코프 막 이런 거에 비해서는 진짜 티가 좀 그 시기 하네. 앞에 집까지 붙었네. 일 대일이네. 일 대일이네, 일 대일. <laughs>
Closing in. Relocating the safe zone. Job's done.
이제 뭐 일 등 하긴 했는데 재미를 너무 못 봤어. 그냥 가볍게 방패 아킴보 하고 기절수류탄 해갖고 하자. <laughs>
Be advised, U A V R T B for resupply.
옥상에 사람?
U A V entering the A O.
옥상에 사람 보인다. 무시하고 갈게요.
Be advised, U A V is bingo fuel. R T B for resupply.
아, 위에 있네. 아, 위에 있는 애 어떻게 하냐? 바로 위에 있는데.
U A V entering the A O.
안 먹나? 먹으러 내려오지 않을까? 방법이 없다. 어, 아래 내려왔어.
Be advised, U A V is bingo fuel. R T B.
오우, 신났네 애들. 신났어. 신나서 막 들어오네. 옥상인가? 아니야, 뭐야 이거. <laughs> 오지마! 오지마! 오우. 아, 뭐야 이거!
Gas is moving in. New safe zone located.
아니, 왜 이래? 이거 무슨 맛집이냐? 얘네들 왜 이래? <laughs> 나만 보고 <laughs> 미쳐갖고 막 달려오네. <laughs> 어우, 위험하다, 위험해.
Be advised, U A V is bingo fuel. R T B for resupply.
으, 뭐야? <laughs> 어! 어? 어? 어! <laughs> 자기 거에 맞았네. <laughs>
Go fuel. R T B for resupply.
안 되나? 안 되나 이거? 아! 야, 이거 안 되나? 야, 이게 안 된다고 데미지가? 와, 야, 진짜 돌겠네. <laughs> 아니, 맞딜이 애매하다 진짜. 아, 탄 한 다섯 발만 더 있었어도.
Time to earn your freedom, soldier. Going back to the front line.
어, 도망가는데 쟤? 오! 오! 명중률은 나쁘진 않건데 데미지가 나빠. 명중률은 봐줄만 해요. 명중률 같은 경우는. 데미지가 나빠서 문제지.
New safe zone.
으이, 쓰레기! 어, 뭐야?
Oh my god, you're so
<laughs> 아, 잘 못 맞춘 거지 내가? 어, 못 맞춘 거, 못 맞춘 거. 앞에!
와, 딜 딸린다. 아, 딜 딸린다.
Only hard out there.
아, 확실히 딜 딸린다.
Entering the A O.
와, 이거 데미지 약한 거 봐. 데미지 후달리는 거 봐.
Be advised, U A V is bingo fuel. R T B for resupply.
오! 야, 근데 지금 이 서클인데 몇 명 남은 거니? 아, 스물두 명 남았다고? 이게 말이야 방구야 이거 씨 뭐야? 내 윈 거 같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쪽에 사람 있네?
Be advised, U A V is bingo fuel. R T B for resupply.
아우, 딜 딸려.
Cancer.
열 명, <laughs> 열 명 남았고요.
Be advised, U A V is bingo fuel. R T B for resupply.
헤헤. 이러면 무조건 이기지. 어. 참 그게 너무 웃긴 거야. 방패 기절이면은 너무 게임이 쉽게 굴러가서. 도망갔다 쟤. 여기 있다.
Gas is inbound.
차 온다 차.
Marking new safe zone.
야, 잠깐 잠깐 잠깐.
We're out of time. Scrub the contract.
걔 어디 갔? 걔 어디 갔어? 도망간 건가 이쪽으로 쭉?
Enemy U A V overhead.
아유씨.
Entering the A O.
하나, 둘, 셋, 넷.
U A V entering the A O.
내 근처에 한 명 더 있나 보다. 이 근처.
Be advised, U A V is bingo fuel.
오케이, 네 명 다 찾았고요.
R T B for resupply.
여기 유령, 유령, 유령 짱 박힌 거랑 유령 아니고.
U A V is bingo fuel.
걔도 유령은 이백 미터 이상 멀어져야지 보여요.
Be advised, U A V is bingo fuel. R T B for resupply.
이거 얘네, 얘랑 싸우면 안 돼. 이거 얘랑 싸워야 돼. 저기 집은 둘이 싸우게 한 다음에 인원수 줄어드는지 보고 줄어들었네. 유령이 이겼어요. 저기는. 여기도 유령이고, 여기도 한번 맛 보고 이 친구랑. 여기 위인 것 같은데? 세 명 남았고요. 사람은 세 명 남았는데 일단 여기 집에 아까 전에 있었잖아. 여기 숨어있을 확률 높고요.
Gas is inbound.
뭐야, 비었네? 나머지 두 명 다 잡고 싶다. 기다리면은 되겠죠? 기다립시다.
Gas is moving in.
어허, 이 친구도 들어와야겠네.
New safe zone located. Got gas moving in.
안 맞네? 방 안에 있다. 맞지? 끝났어?
Gas is inbound.
아이 참.
오! 하! <laughs> 그지? 뭐 아킴보랑 단일까지 둘 다 써봤습니다. 써봤는데 주력으로는 절대 쓰면 안 되는 총. squad에서는 엠십구나 치코프 아킴보 미만 쓰면 안 돼요. squad, 트리오, 듀오 이렇게 세 개는 절대 쓰면 안 되고요. 솔로에서야 이제 할만한 거지 메리트가 없어. 그렇다고 막 얘가 엄청나게 뭐 재미있는 총? 그건 또 아니잖아. 재밌지도 않아. <laughs> 모든 게 시코프의 하위 호환이다.